지금이라도 누구 한 사람이라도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비대위로 가려면 전원이 사퇴하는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도 다시 드립니다.
네. 그럼 위원님도 사퇴하시겠다는 말씀이신가요?
한 말씀만 해주시면
말씀 나누셨나요?
나와서 나와서 잠시만.
신발 좀 밟지 말고.
길 터서 길 차 타셔야 됩니다.
대표님, 아까 다른 최고위원께서 비대위가 전환되려면 전원이 사퇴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맞는 건가요?
미디어오늘.
네, 지난밤부터 <laughs> 제가 예상치 못했던 기사가 먼저 좀 나와서 많은 취재진들께서 좀 답답하고 궁금하셨을 텐데 전화 받지 못하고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저는 오늘 최고위원직에서 사퇴합니다. 지난 윤석열 정부가 5월에 출범한 이후에 국민들께서 저희에게 많은 기대와 또 희망으로 잘 해보라는 그런 바람을 심어주셨는데 저희가 지금 80여일이 되도록 속 시원한 모습으로 국민들께 그 기대감을 충족시켜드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에서 당 지도부의 한 사람으로서 그동안 많은 그 애정과 열정으로 지적해 주셨던 국민들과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굉장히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그런 많은 또 말씀들에 깊이 통감하고 있습니다. 마땅히 책임져야 하고 끊어내야 할 것을 제때 끊어내지 않으면 더 큰 혼란이 초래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 개인이 지도부의 일원의 한 사람으로서 책임지는 모습도 보여드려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. 이번 당 지도부는 새로운 정부 출범 그리고 새로운 대한민국에 대한 뜨거운 여망을 가지신 국민들께서 대통령을 탄생시키라는 지엄한 명령을 주셨고 지난 1년 동안 저희는 분초를 다퉈가면서 선거에 임했고 감사하게도 대통령, 새 정부와 또 지방선거의 승리라는 감사한 선물을 저희 당의 기회를 안겨주셨습니다. 그 부분에 관해서 다시 한번 국민들과 지지자 여러분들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에 200% 단 100%도 만족스럽게 충족시키지 못했던 점에 대해서 그 부족함에 대해서 너무나 깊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저는 이제 국민의힘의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전직 당 지도부의 일원으로서 다시 제 자리로 돌아가서 우리 당이 활력 있게 새로운 정부, 윤석열 정부와 함께 그 동력을 실어가며 여러분께 다시 거듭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뒤에서 묵묵하게 최선을 다하고 제 몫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저희에게 기회 주시고 계속해서 열심히 해보라고 때로 따끔한 가르침의 말씀도 주시고 애정의 또 말씀 주시는 많은 국민들과 지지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지금까지 많이 감사했습니다.
최고님 오늘 결정하시게 된 이유 말씀 부탁드릴게요.
고민의 순간은 길었지만 오히려 결단하고 국민들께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시점이 많이 늦은 것 같아서 송구한 마음이고요. 지금이라도 누구 한 사람이라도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국회의원이자 최고위원인 한 사람 개인 배현진으로서 결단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의원님과 함께
다른 지도부랑은 협의가 좀 되셨을까요?
의원님 사퇴 이후에는 당이 어떻게 체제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?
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비대위로 가려면 전원이 사퇴하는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도 다시 드립니다.
네. 그럼 위원님도 사퇴하시겠다는 말씀이신가요?
제가 지금 몇 번 얘기 드리죠?
네.
예, 예.
방금 배 의원님 말씀하셨는데 최고위에서는 따로 그런 말이 없었던 건가요?
잠깐만. 권성동 원내대표께 좀 문의를 주십시오. 한 사람이 이렇게 단일하게 말씀을 주셔야.
배현진 최고위원이 사퇴했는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잠시만요.
대표님 한 말씀만 해주시면.
말씀 나누셨나요?
대표님 방금 일정 말씀드릴게요. 잠시만요.
대표님 오늘 지도부 어떤 논의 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길 좀 서주세요.
배현진 최고 이후에 또 사퇴한다는 의원이 있었나요?
잠시만요.
대표님, 최고위원 전원 사퇴해야 비대위 전환되는 게 맞을까요?
당헌 당규사 해석만 좀 말씀 주세요.
차 어디 있어?
이쪽이지. 대표님 앞으로 최고위 운영이 어떻게 될지 한 말씀만 해주세요.
대표님 아까 배현진 최고가 회의 들어간
전에 말씀 나눠보고 결정을
잠시만요.
다른 최고위원님들은 어떤 의견이신지 취합된 게 있을까요?
길 좀 터주세요. 길 좀.
입장하는 말씀 해주시고 가시면 안 될까요?
잠시만요.
최고위원분들끼리 사퇴 관련해서 이견이 많았나요?
지금 바로 일정 가셔야 됩니다. 잠시만요.
한 말씀만 해주시면.
말씀 나누셨나요?
나와세요, 나와세요. 잠시만요.
신발 좀 밟지 말고.
길 터주세요. 길. 차 타셔야 됩니다.
대표님, 아까 다른 최고위원께서 비대위가 전환되려면 전원이 사퇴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맞는 건가요?
나와세요, 나와세요. 잠시만. 길 좀 터주세요. 길 좀.